안녕하세요. 수영쌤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정기시험 엑셀 B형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오피스 이천십 버전으로 지금 문제풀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엑셀 여시게 되면은 시트 세 개를 다 잡아서 A열 마우스 오른쪽 클릭, 열 너비를 일로 맞추고요. 시트 이를 더블 클릭해서 제일 작업, 시트 이를 더블 클릭해서 제이 작업, 시트 삼을 더블 클릭해서 제삼 작업으로 바꿔주시고, 어, 일 작업부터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 사부터 제이 십사까지를 미리 범위를 잡고 해당 표를 타이핑을 조금 해볼게요. 제품 코드 엔터, 대소문자 구분을 좀 합니다. 에이 공육삼이, 알 일공이오, 에스 공구육오, 에스 일일오육, 에스 일공사구, 피 일일삼칠, 티 공육삼일, 에이 공팔오사 엔터, 최대 수출 수량 괄호 열고 단위 콜론 대 가로 닫고 수출 가격이 평균 이상인 자동차 띄고 수, 제조사 엔터, 현대자동차, 쌍용 자동차 현 엔터, 기아자동차 엔터, 삼성자동차 엔터, 기 엔터, 현 엔터, 현 엔터, 엔터, 출고 연도 엔터, 이천육, 이천십, 이천구, 이천십일, 이천십, 이천십일, 이천육, 이천팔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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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기량 Alt 엔터, 괄호 열고 단위 콜론 씨씨 괄호 닫고 엔터. 숫자만 작성합니다. 천오백구십일, 이천백오십칠, 이천, 천오백구십일, 천오백구십팔, 천오백구십일, 이천칠백, 그 다음에 천삼백육십팔이고요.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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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 엔터, 소형, 승용, 엔터, 알브이, 엔터, 알브이, 엔터, 소, 엔터, 소, 엔터, 소, 엔터, 승합, 엔터, 소, 엔터. 그 다음에 계속 엔터, 엔터, 엔터로 넘어가고요. 수출 가격, 엔터. 숫자만 작성할게요. 그래서 삼사삼공 빵빵빵, 오사칠공 빵빵빵, 사구 빵빵 빵빵빵, 구 빵빵빵 빵빵빵, 육칠팔공 빵빵빵, 사칠구공 빵빵빵, 오오 빵빵 빵빵빵, 이이오 빵 빵빵빵. 엔터. 소형, 승용, 수출 수량 괄호 열고 단위 콜론 대 가로 닫고 띄고 합계 엔터. 제품 코드 엔터. 그 다음에 수출 수량 Alt 엔터, 단위 콜론 대 가로 닫고 엔터, 이사팔 엔터, 일삼오 엔터, 일사육 구이 일삼칠 팔구 오사 일이칠. 그 다음에 엔터, 엔터, 엔터. 수출 순위 옆으로 가서 수출 총 금액. 그다음에 마지막 한 칸만 시설 가격이고요. 자, 타이핑 다 끝나면은 전체 잡아서 홈탭에 굴림 엔터, 가운데 모든 테두리 한 번, 굵은 한 번, 안쪽만 들어서 굵은 한 번까지요. 열너비 맞출게요. 다 맞춰주시고 조금씩 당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칸 합칠 부분은 먼저 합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세 칸 컨트롤 눌러서 하나, 둘, 세 칸, 그 다음 구분 밑으로 두 칸, 옆으로 세 칸, 컨트롤 떼고 병합을 시키고요. 다시 글자들을 조금씩 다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X선 들어가는 거는 오른쪽 클릭, 셀 서식, 테두리 부분에 뿅뿅 주시면 되고요. 확인. 그 다음에 숫자 부분 얘랑 얘를 잡아서 컴마 찍으면서 오른쪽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컴마가 들어갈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우측 정렬 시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 도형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 행부터 삼 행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행 높이 정해진 수치가 없지만은 보통 이십오 정도 하면은 적당합니다. 그래서 삽입에 도형, 상단 도형 집어넣을게요. 그래서 도형은 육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각형 클릭해서 비슷하게 드래그 위치 맞춰주시고, 중고 자동차 수출 현황 글자 블록 잡아서 홈탭에 굴림 엔터, 이십사 엔터, 굵게 채우기 노랑, 글자색 검정까지 가운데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서식에서 도형 효과 그림자를 오프셋 오른쪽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결재란 작성을 먼저 할게요. 세로로 하나 둘 세 칸, 컨트롤 넣어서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컨트롤 떼고 병합을 시키고요. 확 Alt Enter in, 담당, 대리, 팀장 전체 잡아서 굴림, 엔터, 가운데, 가운데 너비 요만큼 줄여주고요. 모든 테두리 한번. 그러면 결재란 형태가 바로 나오죠. 그 상태로 그림으로 복사, 확인, 위에다 딸깍 클릭, 컨트롤 V. 그래서 위치 좀 이따 맞출 거고, 원본 지울게요. 요렇게 잡아서 컨트롤 마이너스 시키게 되면은 삭제가 될 거예요. 자, 나머지 세부 사항들은 조금씩 지금 맞출게요. 여기들을 조금씩 열을 넓혀가지고 하면 이렇게 하면 맞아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채워 놓을 겁니다. 주황색으로 비 사부터 제이 사, 컨트롤 넣어서 지 십사, 아이 십사는 채우기 주황으로 하면 되고요. 다음 유효성 검사 이용해서 요 에이치 십사 셀에 비 오부터 비 십이가 표시되도록 하래요. 그럼 데이터, 데이터 유효성 검사, 모든 값이 아니라 시험에서 항상, 항상 목록이고요. 원본에다가는 비 오부터 비 십이를 긁어서 표시하시면 됩니다. 제품 코드는 에이 공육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셀 서식을 이용을 해서 지 오부터 지 십이 영역에 숫자 뒤에 원을 표시하는데 천 단위 구분기호가 지금 들어갑니다. 그래서 셀 서식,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 샵 콤마 샵샵 영 뒤로 큰 따옴표 원, 큰 따옴표에서 집어넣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지 오부터 지 십이를 잡아서 이름을 가격으로 정의하도록 합니다. 자, 이제 바로 함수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보면은 수출 수량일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는데 일 등부터 삼 등까지만 구한대요. 그 외에는 공백으로 표시하라 라고 합니다. if랑 rank 점 이큐를 쓰라고 하죠. 그러면 if 괄호 열고 logical test 조건식입니다. 조건은 우리는 순위이기 때문에 rank 점 이큐 함수가 들어가고 누구의 순위냐면 수출 수량의 순위입니다. 그럼 나는 얘의 순위를 알고 싶다. 에이치 오를 컴마 알에프 어디로부터? 이 전체적인 영역으로부터 에프 사. 그리고 어차피 내림차순이기 때문에 order는 생략해도 되고요. 괄호 닫고 이것을 우리는 삼 등까지 구한다 했기 때문에 삼 이하 또는 사 미만해도 상관없습니다. 컴마 value if true 조건이 사실이면 어떻게 할 거냐? 사실이면 우리는 일 등이면 일 등, 이 등이면 이 등, 삼 등이면 삼 등이라는 순위를 표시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랭크 함수가 또 뒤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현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서로 같아요. 대신에 if 함수만 안 쓰는 것 뿐이고 어, rank 점 이큐 함수가 한 번 더 써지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컴마 false 거짓이면 공백 큰 따옴표 두 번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엔터 하시면은 첫 번째가 일 등 나올 거고요. 채우기를 내리면 일, 이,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반드시 서식 없이 채우기를 하셔야 테두리가 이상이 없고요. 자, 다음 수출 총 금액을 구하는 건데요. 어, 요렇게 계산을 하고 반올림해서 백만 단위로 표시를 하래요. 그럼 는 round 괄호 열고 넘버 수출 가격 지 파이브 곱하기 수출 수량 입니다. 그리고 컴마 num digit 반올림에서 백만 단위라고 하기 때문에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백만이게 되면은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표시할 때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우리는 돈 개념일 때는 마이너스가 붙고요. 소수 몇 번째 자리까지 한다 그러면 그냥 첫 번째 자리까지만 일, 두 번째 자리까지만 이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는 돈 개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육, 괄호 닫고 엔터. 그리고 여기서는 컴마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채우기 핸들 내리고 서식 없이 채우기 진행할게요. 그리고 다시 맞춰주시고. 자, 다음에 세 번째 최대 수출 수량이죠. 저는 max 함수 괄호 열고 최대 수출 수량이니까 에이치 파이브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엔터. 그 다음 네 번째 수출 가격이 평균 이상의 자동차 수입니다. 그러면 count if 조건에 맞게 세겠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수출 가격들 중에서 이게 레인지 조건 범위로 들어가고요. 컴마 criteria 조건은 뭐냐? 평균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럼 큰 따옴표 이상 큰 따옴표 이렇게 공식이에요. 에버, 그 다음에 ampersand 하고 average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많은 수출 가격보다 평균 이상이다 이런 소리예요. 괄호 닫고 닫고 ampersand 큰 따옴표 대 큰 따옴표 하면은 네 대 이렇게 나오면 잘 푼 거고요. 다음 다섯 번째 소형 승용 수출 수량의 합계입니다. dsum을 쓰래요. 저는 dsum 괄호 열고 데이터베이스는 항상 ITQ 엑셀은 비 사부터 에이치 십이가 공식입니다. 그래서 항상 외우시면 되고요. 컴마 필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중에서 우리는 수출 수량을 더하는 거기 때문에 필드를 칠이라고 작성하시면 돼요. 그래서 열 번호입니다. 그래서 필드는 칠, 컴마 criteria 조건인데요. 우리는 소형 승용이라고 했기 때문에 구분이 소형 승용이다. 필드랑 조건을 같이 잡으셔야 정답이 나와요. 괄호 닫고 엔터. 그럼 육백구십삼이고요. 그 다음에 육 번 수출 가격 에이치 십사 셀에서 선택한 제품 코드에 대한 수출 가격을 구하라 해서 VLOOKUP 함수를 쓰라고 합니다. 그러면 VLOOKUP 괄호 열고 lookup value 항상 문제에서 몇 셀에서 선택한이라고 하는 것이 이 lookup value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 셀을 잡으시면 되고요.
컴마 table array 어디에서부터? 얘가 제품 코드이기 때문에 제품 코드부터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 오부터 함수 들어가기 전까지 에이치 십이까지를 잡으시면 되고, 컴마 col index number이라고 합니다. 가로로 몇 번째인지라는 건데 수출 수량이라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중에서 수출 수량이 일곱 번째 있기 때문에 칠로 작성합니다. 컴마 정확한 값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영이고요. 또는 영어로 false라고 하셔야 되는데 보통 이거를 영으로 많이 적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 그러면 이백사십팔입니다. 네, 마지막 칠 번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을 한대요. 그래서 이거의 행 전체를 적용하라고 합니다. ITQ 엑셀에서는 행 전체라고 하면은 무조건 비 오부터 제이 십이가 공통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암기를 좀 해놓으세요. 행 전체는 무조건 비 오부터 제이 십이다. 그 대신 이게 바뀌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범위를 잡으실 때는 무조건 비 오부터 제이 십이를 잡으셔야 되는데 얘는 거꾸로 잡으시면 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비 오부터 제이 십이를 잡아놓고 홈 탭에 조건부 서식, 새 규칙, 수식을 쓸 거고, 자, 문제에서는 A, 그 수출 가격이 지 파이브가 에프 사 두 번 따다 얘가 육백만 원 이상이래요. 그럼 이 이상 일시, 백, 천, 만, 십만, 백만 일대 서식을 굵게랑 파란색을 줘라 라는 소리입니다. 샵샵샵 나오면 역시 열너비가 좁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좀 넓혀 놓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일 작업까지가 끝나고요. 바로 이 작업 가겠습니다. 일 작업에 비 사부터 에이치 십이를 복사해서 이 작업에 비 투에다가 붙여 넣고요. 열너비 잘리지 않도록 각각을 넓혀줍니다. 일단 언급을 하는 게 고급 필터고요. 제조사를 언급을 하고 수출 수량을 지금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두 개 필드를 컨트롤 C 복사해서 비 십사에다 붙여놓고요. 제조사가 현대 자동차 이면서니까 and 조건이죠. 수출 수량이 백. 그래서 and 조건일 때는 조건을 이렇게 나란히 작성을 합니다. 그거에 제품 코드, 그 다음에 제조사, 수출 가격, 수출 수량을 표시를 하래요. 그래서 얘들만 필드를 다시 복사해서 복사위치 비 십팔에다 붙여넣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걸러야 되겠죠? 그래서 위에 있는 표 아무데나 잡아놓고 데이터의 고급, 그럴 때 목록 범위가 이 전체적인 표가 잡히면 잘 잡힌 거고요. 조건은 아까 방금 작성한 얘가 조건, 다른 장소에 복사했을 때 복사 위치는 비 십팔만 잡으면 안 됩니다. 이 밑으로 다 데이터 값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비 십팔부터 이십팔을 이 한 줄을 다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비 십팔부터 이십팔 잡고 확인하시면은 데이터 값이 지금 세 개가 나오네요. 그리고 이 결과값을 홈 탭에서 채우기 없음을 하시고요. 표 서식에서 보통 일곱 번째를 주라고 합니다. 확인. 그리고 디자인 탭에서 머리글행 줄무늬행이 체크가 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지금 이 작업까지가 끝난 거고요. 자, 삼 작업 피벗 테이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 작업에서 그대로 비 사부터 에이치 십이는 바뀌지 않고요. 삽입 탭에 피벗 테이블 넣을 위치는 기존 워크시트의 제삼 작업의 비 투입니다. 확인. 네, 우리는 요거 맞춰서 우리가 이제 배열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구분을 보시면 승합, 소형, 승용, 알브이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구분이 열 레이블로 갑니다. 그래서 구분을 열로 체크하시고요. 다음 수출 가격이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행 레이블로 갑니다. 그래서 수출 가격 행 레이블, 나머지 요 두 개 자리가 값자리예요. 그래서 제품 코드랑 수출 수량을 넣어주시고요. 이름을 바꿀게요. 여기는 구분이고요. 여기는 수출 가격이고 개수는 맞지만 앞에 평균이죠. 그래서 여기선 더블 클릭 따닥 평균 뒤에 붙여주셔야 됩니다. 단위 콜론 대 가로 닫고 그래서 글자 잘리지 않도록. 그래서 여기까지가 조건 괄호 일 번이고요. 두 번째, 수출 가격을 그룹하래요. 그래서 수출 가격 아무거나 하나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그룹, 시작은 일부터 그 다음에 끝은 이게 지금 구백만이거든요. 백, 천, 어, 구백만 맞네요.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단위는 삼백만 원씩 하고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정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분을 어, 내림차 순하게 되면은 승합, 소형, 승용, 알브이 순으로 정렬이 될 겁니다. 다음 행의 총합계는 지우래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 피벗 테이블 쪽에서 피벗 테이블 옵션 눌러주시고 레이블 있는 셀 범위 가운데 맞춤을 일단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빈 셀은 별별별 옆으로 넘어가서 행총 합계 지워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그리고 나머지 값이 나오셨으면은 이제 별하고 우리가 이렇게 소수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요. 다 잡아서 홈 탭에 쉼표 한번 찍으면서 가운데로 오시면은 어, 별은 가운데로 가고 숫자는 소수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정수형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데이터 값을 비교를 해보셨을 때 혹시 이 데이터 값이 안 맞는다 그러면 일 작업에서 오타가나 탈자가 있었기 때문에 맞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일 작업을 수정을 하신 다음에 다시 피벗 테이블 쪽에서 새로 고침을 하시게 되면 값이 반영되니까 그건 여러분들 좀 참고해 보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차트 하겠습니다. 일 작업으로 넘어가서, 자, 요 차트를 만들 때 지금 필요한 걸 보니까 이 제품 코드가 필요하네요. 그래서 불필요한 제품 코드 다 잡으세요. 어차피 나중에 뺄 겁니다. 컨트롤 눌러서 수출 가격과 수출 수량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 삽입 탭에 세로 막대형의 첫 번째 거 묶은 세로 막대형 지정하시고 차트 이동을 누르셔서 제사 작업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그래서 제사 작업이 만들어지셨으면은 사 작업을 뒤로 밀어주시는 것까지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조건 일, 이, 삼을 지금 작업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는 바로 데이터 선택을 눌러서 저는 지금 불필요한 그 제품 코드까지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그걸 빼면서 같이 범례를 바꿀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 선택 누르고 행렬 전환. 그래서 공육삼이 필요하고 R이 필요 없죠. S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일일오육은 필요하고 일공사구, 일일삼칠, 공육삼일, 공팔오사까지 있으면 되고요. 다시 행렬 전환 하시고 범례를 한 줄로 만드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 범례가 두 줄이지만은 완성은 한 줄이기 때문에 요 범례 잡아서 편집, 다시 사람이 수출 수량 괄호 열고 단위 콜론 대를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 끝나면 확인까지요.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부터 풀게요. 레이아웃은 삼 번 눌러주시고 스타일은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차트 영역은 오른쪽 클릭, 글자를 굴림, 엔터, 십일 포인트를 주면 되고요. 채우기는 질감에서 분홍 박엽지, 그림 영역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 채우기 흰색 주시면 되고요. 차트 제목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소형, 승용 및 승합 중고 자동차 수출 현황, 글자 블록 잡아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이십 포인트에 이미 굵게 되어 있으니까 넘어가고요. 채우기 흰색 배경 일, 테두리 검정 색깔 주시면 됩니다. 다음 수출 가격 계열이고요. 수출 가격은 여기 보시면 조금 더 막대가 어, 진할 거예요. 얘가 수출 가격입니다. 그래서 얘를 잡아서 표식에 있는 꺾은 선을 바꾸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계열 차트 종류 변경, 꺾은 선에서 네 번째 게 표식에 있는 꺾은 선이고요. 다시 얘를 더블 클릭했을 때 보조축으로 지정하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지금 눈금선 잠깐만 할게요. 계열하기 전에 그 보시면은 눈금선은 선 쪽에서 클릭을 하신 다음에 선 스타일을 대시 종류 위에서 네 번째 거 파선을 할 거고요. 다음에 여기 계열에서는 어, 마름모랑 크기 십이래요. 그래서 다시 이 꺾은 선 눌렀을 때 표식 옵션, 기본 제공, 마름모 크기를 십으로 바꾸면 되고요. 그다음 또 축을 보게 되면은 저 기본 세로축은 영부터 삼백까지가 이상이 없고 옆에 보조 세로축을 고치셔야 됩니다. 보조 세로축 딸까 여기서 바꾸셔야 될 것은 최대값이라 최소는 맞고요. 주 단위를 바꾸어야겠네요. 주 단위가 이백만 원씩, 일시, 백, 천, 만, 십만, 백만씩. 그러면은 요런 형태를 띠겠죠. 그 다음에 얘를 하나, 둘, 오른쪽 레이블 추가한 것이 문제에서 요 레이블 값이고요. 위치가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숫자를 더블 클릭했을 때 위쪽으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닫기. 마지막은 범례 썼고 도형만 집어넣으면 되죠. 삽입에 도형, 그 다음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클릭해서 드래그, 얘를 요렇게 위로 바꿔주시고 최고 수출 가격 홈탭에서 글자 굴림으로 바꾸시고 채우기 흰색, 글자색 검정, 가운데, 가운데까지 맞추시면은 이게 우리가 나머지 사항까지를 지금 작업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반드시 이거는 표시가 안 돼 있지만 하셔야 돼요. 글자를 굴림 십일에 채우기 흰색, 글자색 검정, 요게 나머지 사항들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천이십 년 팔월 정기시험 엑셀 B형 문제풀이를 풀어봤고요. 여러분들, 어, 보시느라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